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아멘. 여호수아 22장 후반부에는 오해로 인해 생겨난 에피소드 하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복전쟁이 끝나고 지파별로 땅 분배를 마친 후에 요단강 동편에 이미 땅을 분배받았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로부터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라 하는 신앙적인 권면의 말을 들은 후에 세 지파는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강가에 이르러 한 가지 일을 합니다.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기념비였는데 이렇게 기념비를 세운 것 자체가 잘못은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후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만 보더라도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다 건넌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념하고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 제사장의 발이 들어선 곳에 12돌을 취하여 기념비를 세우라고 했었습니다. 이렇게 기념비를 세우는 것은 신앙적으로도 유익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게 되는 유익함이 있고, 또 하나는 기념비를 볼 때마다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다는 유익함이 있습니다. 아마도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사람들은 이러한 의미로 요단 강가에 기념비를 세웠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선한 의도를 가지고 행한 일인데 이것 때문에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단 서편에 남아있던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 사람들이 기념비를 세웠다는 소식을 듣고는 크게 오해한 것이죠. 저들이 돌아가자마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게 제사하기 위한 제단을 쌓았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나머지 9지파 반은 곧바로 전쟁을 하러 나가야 한다며 싸울 태세를 취했습니다. 기념비를 세운 사람들은 전혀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그 소식을 들은 다른 지파 사람들이 크게 오해해서 자칫 충돌이 생길 위험이 발생한 것이죠. 다행히 제사장 엘르아살이 일의 자초지종을 좀 알아봐야겠다 하며 신중한 태도를 취했고 아들인 비느하스를 보내서 어떻게 된 일인지를 설명 듣게 됩니다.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기념비를 세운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기 위해 이와 같은 일을 한 것이 아니라는 진심을 알게 되고 오해가 풀리게 됩니다. 사실 기념비를 세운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입장에서도 기분이 상당히 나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이야기는 들어보지도 않고 섣불리 싸울 태세를 취하는 것을 알았을 때 더 이상 우리를 같은 민족으로 생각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죠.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또한 또 다른 오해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양쪽의 입장을 잘 살펴보면 둘 다 좋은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 기념비를 세웁니다. 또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싸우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본다면 이 또한 좋은 의도로 시작된 행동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해도 서로 상의하고 타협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공동체가 분열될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시작된 일이라 해도 사람은 누구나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크게 오해할 수도 있고, 그렇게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는 상대방을 나도 또 이해하지 못하고 또 오해하게 되어 더 큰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실천할 수 있는 열정적인 태도도 필요하겠지만 다른 사람들을 이해시키고 그들과 협력하는 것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귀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속한 가정, 교회, 그리고 사회 공동체 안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